아유, 우리 대사님이 오시니까 이 언론에서 지금 다들 이렇게 오셨습니다.
Как вы видите,
<laughs> 우리 언론이 있어서 말씀하시기에 참 괜찮으신지, 괜찮으신지 모르겠습니다.
Не удобно ли перед журналистами разговаривать?
Ну, у нас, у нас никаких секретов нет. Вот.
우리 언론에서 감출 게 없어서 비밀이 없으니까 네, 괜찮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laughs> 그러시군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Те планы по проведению ряда совместных.
어, 지금 우리 언론에서 이렇게 관심이 많은 이유는 어, 세계 최초의 코로나십구 백신인 스푸트니크V를 우리 춘천에서 생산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 지역의 언론들에게 지금 관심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러시아 국부 펀드를 통해서 우리 춘천에서 스푸트니크V를 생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И
이 스푸트니크V가 당초에는 일억 오천만 dose를 생산할 예정이었었는데 그 이 항체 생성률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지금 주문이 밀려서 약 오억 dose 정도까지 주문이 들어오고 있다고 듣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이제 그 증산, 증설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어서 세포 배양기를 어, 증설하고 또 그 원료를 품질을 잘 유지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에, 저희들이 이 회사를 어, 이렇게 적극 지원해서 정상적으로 생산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만은 워낙 주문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감당을 하기는 어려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아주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대사님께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들이 이제 어, 북한과 제 이천이십사 년 청소년 동계올림픽을 어, 저희가 공동 주최를 하고자 합니다. 예, 이게 조직위원회가 이미 만들어져 있는데요. 예, 그래서 남북이 교류를 하려면 특히 북한의 원산, 음, 이라고 이름 붙여진 원산에 인적 교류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 백신을 저희가 공급할 수 있어야 서로 인적 교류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러시아 백신이 좀 일부 원산에 공급될 수 있도록 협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Четвертого года хотим э, поддержать.
Сейчас вот достигнуты договоренности о производстве и последующей поставке нашей вакцины в третьи страны.
지금 우리 러시, 러시아 백신을 제삼 국가에 어, 한국에서 생산하고 제삼 국가에 공급할 수 어, 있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러시아 스푸트니크V 백- 어, 그 백신을 한국에서도 등록할 수 있기를 지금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야에서 우리 양국 관계에 있어서 좋은 잠재력 가지고 있는 것을 확신합니다. 도지사님께서는 남북 관계에 대해서 하시는 말, 어, 말씀은 저도 공감합니다. 그리고 러시아 입장은 아시다시피 남북 관계, 관계 발전은 한반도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기를 그런 입장을 우리 어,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국 정부의 그리고 한, 어, 한국 정부의 남북 관계를 발전할 수 있는 노력을 러시아도 지지하고 있습니다. 아, 러시아, 대한민국, 북한은 세 나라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공동 사업을 추진하는 나라입니다.